엄마, 오늘도 학교에서 총소리가 났어요. 미국에서의 총기 사고 공포, 일본에서의 임박한 난카이 대지진에 대한 공포. 두 아이를 혼자 키우는 엄마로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를 찾아 미국, 일본, 한국 세 개국을 직접 살아보고 내린 충격적인 결론. 이것은 본인에겐 생존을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하는데요. 이들에겐 과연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저는 로스앤젤레스에서 변호사로 일했던 에밀리 카터라고 해요. 연봉이 15만 달러에 육박하는 수준이지만 솔직히 말해서 싱글맘으로 두 아이를 키우기엔 생활이 너무 빠듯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 정도면 충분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코로나 이후 미국의 극심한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식비, 유틸리티, 의료보험료, 아이들 학비까지 모든 것이 가파르게 상승했어요. 마트에서 장을 볼 때마다 한숨이 나왔어요. 예전에는 100달러면 괜찮은 식재료를 살 수 있었는데 이제는 같은 품목을 사려면 200달러가 훌쩍 넘었어요. 기름값도 올라서 차를 몰고 다니는 것도 부담이 됐죠. 아이들을 키우면서 가장 큰 고민은 주택 문제였어요. 저는 원래 방 2개짜리 아파트를 월 3,500달러 약 470만 원에 임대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같은 아파트의 월세가 5,000달러 약 670만 원까지 치솟았어요. 주택담보대출 금리도 7% 이상으로 올라버려 집을 사는 것도 불가능했어요. 매달 월세를 낼 때마다 너무 억울했어요. 아니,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비싼 렌트를 내면서 살아야 하나? 미래를 위해 저축을 해야 하는데 남는 돈이 거의 없어. 언제까지 이러고 살아야 하지? 한 친구에게 이런 고민을 털어놓았어요. 에밀리, 그냥 집 사는 게 낫지 않아? 너도 알잖아. 금리가 7% 넘었고 모기지 할부금도 만만치 않아. 대출을 받는다 해도 매달 내야 하는 금액이 월세보다 더 많을 거야. 맞아. 요즘 집값도 너무 올라서 어지간한 콘도 하나 사려면 100만 달러 약 13억 원 넘게 줘야 해. 우린 그냥 이 나라에서 내 집 마련은 포기해야 하나 봐. 이런 대화를 할 때마다 저는 너무 답답했어요. 저는 변호사였어요. 대학을 졸업하고 로스쿨을 나와 변호사 시험까지 통과해서 남들보다 훨씬 더 많이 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도 아이들을 키우며 살아가기가 이렇게 어렵다니요. 나는 변호사인데도 이렇게 힘든데 다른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살아가는 걸까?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이 나라에서의 삶이 점점 회의적으로 느껴졌어요. 제 아이들은 5살과 9살이에요.
5살짜리 딸은 유치원에 다니고 9살짜리 아들은 초등학교에 다녀요. 미국에서는 공립초등학교는 무료지만 방과 후 돌봄 서비스는 유료였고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은 월 2,000달러 약 270만 원 이상이었어요. 방과 후 프로그램, 스포츠 클럽, 학습 지원 프로그램까지 추가하면 한 달에 3,000달러 약 400만 원 이상이 육아비로 빠져나갔어요. 제 아이들은 방과 후에 누군가가 돌봐줘야 했어요. 하지만 저는 바쁜 변호사였고 일이 끝나기 전에 아이들을 픽업해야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에밀리, 오늘도 일찍 나가야 해. 어쩔 수 없어. 딸아이 유치원 끝나는 시간이 3시라서. 베이비시터를 쓰려면 추가로 500달러 약 70만 원 이상을 내야 하거든. 하, 진짜 미친 나라야. 맞벌이를 하면서도 육아를 맡길 곳이 없으니. 이게 현실이었어요. 많은 부모들은 친척이나 조부모의 도움을 받거나 베이비시터를 고용해야 했어요. 그런데 베이비시터 비용도 시간당 2,530달러였고 주 5일 맡긴다면 또 몇천 달러가 나가는 거예요. 돈을 벌기 위해 일해야 하지만 아이를 맡기려면 더 많은 돈이 필요하다. 이건 끝없는 악순환이다. 하지만 저를 정말 미국을 떠나고 싶게 만든 결정적인 이유는 총기 사고였어요. 뉴스를 볼 때마다 가슴이 철렁했어요. 학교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했다는 소식이 너무나도 자주 들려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의 초등학교에서 총기 위협 신고가 접수되었어요. 그날 저는 사무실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갑자기 휴대폰에서 긴급 문자 메시지가 울렸어요. 긴급 알림, 귀하의 자녀가 다니는 학교에서 총기 위협이 접수되었습니다. 학교는 현재 봉쇄 중이며 추가 정보가 제공될 때까지 대기해 주십시오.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안 돼, 제발 우리 애들은 괜찮아야 해. 저는 이를 내팽개치고 차를 몰고 학교로 달려갔어요. 그날 아이들은 책상 아래에서 2시간 동안 숨어 있어야 했어요. 아들은 너무 무서워서 울었다고 했어요. 학교 앞에 도착했을 때 경찰들이 학교를 에워싸고 있었어요. 그리고 공포에 질린 다른 학부모들도 잔뜩 모여 있었어요. 대체 이게 뭐야? 우리 애들을 학교에 보내는 게 이렇게 위험한 일이 되어야 해? 학교에 들어가 아이를 끌어안고 나오면서 저는 속으로 다짐했어요.
이 나라에서 더 이상 내 아이들을 키울 수 없어. 여긴 안전하지 않아. 제 아이들은 원래 건강한 편이었지만 유치원과 학교에 다니기 시작하면서 잔병치레가 끊이질 않았어요. 감기, 장염, 귀염증, 알레르기 반응까지 한 달이 멀다 하고 병원을 찾아야 했죠. 그런데 미국에서는 소아과 예약이 쉽지 않았어요. 한 번은 딸아이가 갑자기 40도까지 열이 올랐어요. 그때가 한밤중이었어요. 엄마 너무 뜨거워, 머리가 아파. 작은 몸을 바들바들 떨며 제 품에 안겨있는 딸을 보는데 심장이 내려앉는 기분이었어요. 너무 걱정돼서 당장 병원에 가려고 했어요. 하지만 평소 다니던 소아과는 이미 문을 닫았고 급하게 전화를 걸어봤지만 당일 진료는커녕 다음 주 예약도 어렵다는 답변만 들었어요. 이 시간에 봐줄 병원이 없나요? 아이가 너무 아파해요. 죄송합니다. 응급 상황이면 응급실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응급실로 향했어요. 그런데 도착하자마자 경악했어요. 대기실에 환자가 가득 차 있었고 접수를 하는 것조차 30분이 넘게 걸렸어요. 엄마, 너무 아파 집에 가고 싶어. 딸아이는 점점 더 힘들어 보였어요. 열이 계속 오르는데 간호사는 심각한 응급 상황이 아니라면 최소 45시간은 기다려야 한다고 했어요. 저는 미칠 것 같았어요. 결국 5시간을 기다린 끝에 진료를 받았어요. 의사는 간단한 진찰을 하고 해열제와 수액을 처방했어요. 그렇게 간단한 치료를 받은 뒤 저는 다시 한번 충격을 받았어요. 진료비가 무려 1200달러 약 160만 원나 나왔거든요. 이게 진짜 맞나요? 해열제 하나 처방받았을 뿐인데요. 보험 적용 전 금액이니까 보험사가 얼마나 커버해 줄지 확인해 보셔야 해요. 보험이 있어도 본인 부담금이 상당히 높았고 약값도 따로 부담해야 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너무 속상해서 눈물이 날 뻔했어요. 아이가 아픈 것도 걱정인데 병원비까지 감당해야 하니 너무 힘들다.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 깊은 생각에 빠졌어요. 이 나라에서 아이를 키우는 게 맞는 걸까? 매번 이렇게 병원비 걱정을 해야 하는데 앞으로 아이들이 더 크고 더 아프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 순간 미국을 떠나야겠다는 생각이 더 강해졌어요. 그날 이후 저는 진지하게 미국을 떠날 방법을 찾기 시작했어요. 주거비, 교육비, 의료비도 부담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안전이었어요.
어느 나라든 돈을 벌고 살 수는 있어요. 하지만 내 아이가 매일 생명의 위협을 느끼며 살아야 하는 나라에서 더 이상 머무를 수는 없었어요. 나는 변호사로서 법을 지키는 사람인데 내 아이조차도 기본적인 안전을 보장받지 못하는 나라에 살고 있다니. 그렇게 저는 새로운 미래를 찾아 떠나기로 결심했어요. 그렇다고 미국을 떠나겠다고 결심한 순간 마땅한 대안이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저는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이 많았고 무작정 다른 나라를 찾아볼 수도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떠오른 게 일본이었어요. 사실 저는 어릴 때부터 일본 문화에 관심이 많았어요. 일본 애니메이션도 많이 봤고 일본 음식도 좋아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일본은 세계적으로 치안이 좋고 교육 수준이 높은 나라로 알려져 있었어요. 일본이라면 아이들이 안전하게 자랄 수 있지 않을까? 일본은 경제적으로도 강한 나라였고 도시도 깨끗하고 정돈된 느낌이었어요. 일본에 대해 알고 있는 게 많지는 않았지만 기본적으로 긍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어요. 게다가 미국에서도 일본의 전통과 문화에 대해 높이 평가하는 분위기가 있었어요. 하지만 막상 일본을 검토하면서도 걱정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내가 일본어를 못하는데 과연 일본에서 생활이 가능할까? 일본이 안전한 건 맞지만 외국인으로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하던 중 저는 한 가지 더 떠오른 나라가 있었어요. 최근 몇 년 동안 미국에서 한류가 엄청나게 성장했어요. 한때 일본 문화가 대세였던 시절이 있었지만 요즘은 한국 문화가 미국에서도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었어요. BTS와 블랙핑크 같은 K-POP 그룹이 빌보드 차트를 휩쓸고 한국 드라마와 영화가 넷플릭스에서 연이어 성공하면서 한국이 더 이상 낯선 나라가 아니었어요. 제가 다니던 로스앤젤레스에서도 한국 음식점과 마트가 점점 많아지고 있었어요. LA 한인타운에 가면 마치 한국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 정도야. 저는 한국에 대해 잘 알지는 못했지만 요즘 미국에서 한국을 바라보는 시선이 점점 달라지고 있다는 건 확실히 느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주변에서 한국에 대해 이야기하는 걸 들으면서 저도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한국도 일본처럼 안전한 나라일까? 한국은 미국보다 물가가 저렴하다고 하는데 정말 그런 걸까? 아이를 키우기에 한국이 좋은 환경일까? 그렇게 고민하다 보니 일본뿐만 아니라 한국도 한번 경험해 보고 싶어졌어요. 아이들과 함께 살 나라를 선택하는 일은 결코 가볍게 결정할 수 없었어요. 인터넷에서 아무리 정보를 찾아봐도 직접 경험해보지 않고는 그 나라에서의 삶이 어떤지 실감할 수 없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어요. 일본과 한국 두 나라를 직접 가서 비교해보자. 일본과 한국은 모두 교육 수준이 높고 치안이 좋은 나라였어요. 그리고 두 나라 모두 미국보다 의료비와 생활비가 저렴할 가능성이 높았어요. 일본은 어릴 때부터 동경했던 나라였고 한국은 최근 들어 관심이 커진 나라였어요. 두 나라가 지리적으로도 가까웠기 때문에 한 번의 여행으로 둘 다 경험해 볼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렇게 저는 아이들과 함께 여행을 떠나기로 했어요. 첫 번째 목적지는 일본. 그리고 그 후에 한국으로 이동해서 비교해 보기로 했어요. 솔직히 일본이든 한국이든 둘 중 어느 나라든 미국보다는 훨씬 나은 환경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실제로 두 나라를 경험하면서 저는 완전히 다른 결정을 내리게 되었어요. 일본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을 깨달았어요. 일본은 생각했던 것만큼 현대적인 나라가 아니었다는 것. 공항에 내린 순간부터 불편함이 시작됐어요. 입국 심사는 수기로 진행되고 있었고 직원들은 영어를 거의 하지 못했어요. 저는 간단한 질문을 하려고 했지만 제 말을 알아듣지 못하는 직원이 당황한 표정으로 이리저리 서류를 넘겨보다가 결국 옆에 있는 동료를 불렀어요. 저 영어 가능하세요? 예, 조금. 결국 몇 마디 주고받은 후 입국 절차를 마쳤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여기서는 여전히 종이에 정보를 적고 도장을 찍는 방식이 사용되고 있었어요. 공항을 나와 호텔로 가기 위해 택시를 타려고 했는데 여기서도 문제가 생겼어요. 카드 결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현금만 가능해요. 네. 카드 안 되나요? 현금, 현금. 다행히 공항 안에 ATM이 있어서 돈을 인출하려 했는데 일본의 ATM은 운영 시간이 제한되어 있었어요. ATM이 24시간이 아니라니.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미국에서는 어디서든 24시간 ATM을 이용할 수 있었는데 일본에서는 은행이 문을 닫으면 ATM도 같이 닫힌다는 사실을 처음 알게 됐어요. 결국 현금을 들고 다녀야 한다는 걸 깨닫고 난 후에는 항상 돈을 미리 인출해 둬야 했어요. 호텔에 도착하고 TV를 켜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난카이 대지진 임박 뉴스가 긴급 속보로 나오고 있었거든요. 뉴스 앵커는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30년 내 90% 확률로 발생할 것이라던 난카이 대지진이 이제는 10년 내 70% 확률로 앞당겨졌습니다. 일본 전역이 대규모 지진에 대비해야 합니다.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아이들과 함께 여행을 왔는데 이 나라가 언제든 대형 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었어요.
다음 날 거리를 걷는데 여기저기 방제 포스터와 지진 대피 훈련 안내문이 붙어 있었어요. 편의점에서는 비상식량과 생수 구매가 급증하고 있었고요. 저는 일본인 친구를 만나 점심을 먹으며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요즘 난카이 대지진 이야기가 많던데 사람들이 정말 걱정하고 있나요? 응, 이번엔 느낌이 안 좋아. 과학자들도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고 하잖아. 지진 대비는 잘 되어 있어요? 그야 평소 훈련도 하고 있지만 솔직히 이렇게 큰 지진이 오면 아무리 준비해도 무서울 것 같아. 일본인들도 불안해하는 게 느껴졌어요. 도시 전체가 거대한 공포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리고 그 두려움은 현실이 됐어요. 그날 밤 아이들과 함께 호텔에서 쉬고 있는데 갑자기 방 안의 모든 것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엄마, 무슨 소리야? 괜찮아, 괜찮아, 움직이지 말고 침대 아래로 들어가자. 천장이 흔들리고 가구들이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사이렌이 울려 퍼졌고 건물이 심하게 흔들리면서 벽에 걸려있던 액자가 바닥으로 떨어졌어요. 아이들은 울기 시작했고 저는 두 아이를 꼭 끌어안고 몸을 웅크렸어요. 괜찮아, 엄마가 있잖아. 하지만 솔직히 저도 너무 무서웠어요. 잠시 후 흔들림이 멈췄어요. 저는 아이들을 데리고 급히 비상구로 향했어요. 그런데 호텔 직원들은 아무런 안내도 해주지 않고 우왕좌왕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해야 하죠? 대피해야 하나요? 괜찮아요. 흔한 일이에요. 흔한 일? 그렇게 큰 지진이었는데도 일본 사람들은 비교적 덤덤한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도저히 익숙해질 수 없었어요. 다음 날 아침 호텔 로비에서 만난 손님들은 하나같이 불안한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이건 예고편일지도 몰라. 이제 정말 준비해야 해. 곧 큰 게 올 거야. 이번엔 장담할 수 없어. 이 말을 들으니 더 이상 여기 있는 게 안전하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본은 분명 좋은 점도 많은 나라지만 언제든 큰 재난이 닥칠 수 있다는 공포 속에서 살아야 한다는 사실이 너무 무서웠어요. 이 끔찍한 경험을 통해 저는 일본이 과연 아이들과 함께 살기에 안전한 나라일까 하는 의문을 가지게 됐어요. 지진이 언제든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나라에서 매일 불안해하며 살아가는 것이 과연 옳을까? 그때부터 저는 이 나라가 정말 제가 찾고 있던 최적의 국가인지 다시 한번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한국에 도착한 후 저는 아이들과 함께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여행처럼 느껴졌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확신이 들었어요.
이곳은 아이를 키우기에 너무나도 좋은 환경이라는 것. 제가 미국에서 겪었던 과도한 생활비, 의료비 부담, 교육비 문제가 모두 사라진 곳이었어요. 처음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아이들의 학교와 유치원을 알아보는 것이었어요. 한국인 친구를 만나 이런저런 질문을 했어요. 여기 유치원비는 얼마나 해? 그 친구는 당연하다는 듯이 말했어요. 정부 지원받으면 월 1,020만 원 정도야. 순간 제 귀를 의심했어요. 내가 들은 게 맞아? 미국에선 월 270만 원 넘게 내는데. 친구는 제 반응이 너무 과장된 것처럼 웃었어요. 미국은 그 정도야. 여긴 지원도 많고 방과 후 돌봄 프로그램도 잘 되어 있어서 부모 부담이 크지 않아. 그 말을 듣고 저는 다시 한번 놀랐어요. 미국에서는 유치원 한 달 보내려면 2,000달러 약 270만 원 이상이 필요했는데 한국에서는 그 돈의 10분의 1도 안 되는 금액으로 가능하다니요. 초등학교도 마찬가지였어요. 미국에서는 공립초등학교가 무료였지만 방과 후 프로그램을 이용하려면 돈을 내야 했고 스포츠나 예체능 수업은 추가 비용이 들었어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방과 후 프로그램마저 비교적 저렴했고 정부 지원도 받을 수 있었어요. 이 사실을 알게 되자 저는 그동안 미국에서 얼마나 비효율적인 교육 시스템에 돈을 쓰고 있었는지 실감하게 됐어요. 아이들이 한국에서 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6살 된 딸아이가 감기에 걸렸어요. 미국에서는 아이가 아프면 가장 먼저 걱정되는 게 얼마나 아픈가 였지만 그보다 더 무서운 건 병원비가 얼마나 나올까 였어요. 미국에서는 소아과 예약이 쉽지 않았고 당일 진료는 거의 불가능했어요. 보통 몇 주 전에 예약해야 했고 당일 진료를 받으려면 응급실을 가야 했어요. 하지만 응급실을 가면 몇천 달러의 진료비가 청구되는 경우가 허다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비슷한 상황을 예상하고 친구에게 물어봤어요. 응급실을 가야 할까? 아니면 그냥 기다려야 할까? 왜 응급실을 가? 그냥 근처 소아과 가면 되지. 근데 지금 시간이 늦었잖아. 24시간 운영하는 병원도 많아. 걱정하지 마. 저는 정말 그렇게 간단한 일이야? 하는 마음으로 가까운 소아과를 찾았어요. 그리고 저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대기 시간이 30분도 채 안 됐고 의사 선생님이 친절하게 아이 상태를 살펴보고 약을 처방해줬어요. 그리고 진료비를 결제하려는데 한국인 친구가 옆에서 말했어요.
보험 적용되니까 5천 원 1만 원 정도 나올 거야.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다시 한번 제 귀를 의심했어요. 뭐라고? 미국에선 감기 진료도 300달러 약 40만 원씩 내야 하는데 병원비를 걱정하지 않고 병원을 갈 수 있다니 이게 진짜 선진국이지. 그동안 미국에서 병원비 때문에 아이가 아파도 선뜻 병원에 가지 못했던 제 자신이 너무 어리석게 느껴졌어요. 한국에서 한 달 정도 지내면서 저는 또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어요. 식비, 교통비, 교육비, 의료비가 미국보다 훨씬 저렴하다는 점이었어요. 마트에 가서 장을 보는데 미국보다 가격이 확실히 저렴했어요. 물론 수입식품이나 일부 고급 제품은 비쌌지만 한국에서 나는 신선한 식재료는 훨씬 저렴했고 질도 좋았어요. 대중교통도 마찬가지였어요. 미국에서는 차 없이는 생활이 불가능했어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버스와 지하철이 너무 편리하고 저렴했어요. 이곳에서는 월세가 비싸도 여전히 미국보다 훨씬 적은 돈으로 좋은 삶을 살 수 있네. 미국에서는 연봉 15만 불을 벌어도 힘들었지만 한국에서는 훨씬 적은 돈으로도 여유로운 삶이 가능했어요. 이곳에서 한 달 동안 살아보니 저는 한국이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진짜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곳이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교육비 부담 없음, 의료비 걱정 없음, 생활비 절감, 그리고 무엇보다도 안전한 환경. 이제야 숨 쉴 수 있을 것 같아. 한국에서의 생활을 경험하고 나니 저는 더 이상 미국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았어요. 여기가 바로 우리 가족이 살아야 할 곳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처음 한국에 왔을 때만 해도 저는 단순히 아이들과 함께 여행을 온 기분이었어요. 하지만 한 달 동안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이곳이 얼마나 안전하고 경제적이며 삶의 질이 높은 나라인지 점점 더 체감하게 되었어요. 미국에서 매달 감당해야 했던 말도 안 되는 생활비, 의료비, 교육비 부담이 한국에서는 더 이상 걱정거리가 아니었어요. 일본에서의 경험을 떠올리면 더욱 확신이 들었어요. 항상 지진의 공포 속에서 사는 것도, 현금을 들고 다녀야 하는 불편함도, 누군가 위험에 처했을 때 외면하는 분위기도 없는 곳. 한국은 달랐어요. 어느 날 저녁, 저는 아이들과 함께 공원에 산책을 나갔어요. 저녁 9시가 넘었는데도 공원에는 아이들이 부모 없이 놀고 있었어요. 미국이었다면 절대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엄마, 여기선 애들도 밤에 혼자 다닐 수 있어? 응, 한국은 아주 안전하거든. 딸아이의 눈이 동그래졌어요. 그럼 우리도 밤에 나와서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어? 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동안 미국에서는 어두워지면 아이들과 절대 밖에 나가지 않았어요.
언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랐고 총기 사고가 나는 일도 흔했거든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날 밤 저는 호텔방에서 아이들을 바라봤어요. 아이들은 한국에서의 생활을 마음에 들어 하고 있었어요. 엄마, 우리 계속 여기 살면 안 돼? 정말 그렇게 생각해? 응. 여기서는 친구들도 많고 병원도 안 무섭고 학교도 재미있고 밤에도 밖에 나갈 수 있잖아. 그 순간 저는 확신했어요. 우리는 이제 미국으로 돌아가지 않을 거라는 걸. 미국에서는 많이 벌어도 늘 부족한 삶, 일본에서는 늘 재난의 공포 속에서 살아야 하는 삶, 그리고 한국에서는 안정적이고 안전하며 경제적으로도 여유로운 삶. 이제 선택은 분명했어요. 우리는 한국을 선택했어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